넌 또 게임만 하냐? 학교 안 감?
어, 우린 안 감. 오늘 휴강임.
원래 대학생이 다 저런 건가? 아닐 텐데. 야, 그럼 친구라도 만나. 너 맨날 게임만 하고 있어. 친구 없냐? 하기야. 그렇게 생겼으니까 좋겠다.
응, 너보다 많거든. 너는 학교도 안 가니까 친구도 없잖아.
이 양반이 뭘 모르시네. 내가 너보다 친구 훨씬 많거든?
응, 너보다 훨씬 많거든, 친구. 웃기시네.
자, 수업 시간도 다 돼가고. 말 나온 김에 친구들 보러 미리 들어가야겠다. 안녕 채원, 안녕 원진, hello hello hello.
안녕. 시연, 기분 좋아 보이네?
그냥 너네 만날 생각에 기분 좋은 거지 뭐. 요즘은 집에만 있으니까 이렇게 수업 시간에 너네 보는 낙으로 산다 내가. 원진? 왜 아무 말도 없지?
원진이 오늘 이상함.
아,
한숨만 푹푹 쉼.
몰라.
나는 왜 그런지 알지롱.
뭔데 뭔데?
김수현.
나만 모름?
그런 게 있어. 어른들의 고민이랄까?
응?
그게 원진이가 주말에 내 친구한테 고백했다가 차였거든.
아, 김수현. 너 진짜. 몰라. 남자는 직진이야.
올, 멋진데 원진스.
안녕하세요, 친구들. 모두들 수업에 늦지 않고 잘 들어와 있었네요. 모두 주말 잘 보냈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주말에 부산에 계신 할머니 뵙고 왔어요. 해운대도 갔다 오고 밀면도 먹었어요.
와, 수연이 부산에서 너무 재밌는 시간 보냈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이전에 부산 여행 갔을 때 밀면 먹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자, 그럼 오늘 수업도 우리 이렇게 여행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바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학습 목표예요. 오늘은 지난 시간 배운 본문을 참고하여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질문 있는 친구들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아, 선생님, 저 원진이랑 채원이랑 프렌즈톡톡 톡방 써도 돼요?
당연하죠. 몇 시부터 톡방 사용할 거예요?
세 시부터요.
그래요, 알겠어요. 선생님이 그럼 스쿨포유 톡톡 톡방 삼 번 열어두도록 할게요. 모든 활동 진행하다가 궁금한 점 생기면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쪽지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그러면 세 시까지는 몇 시간 정도 남았고, 나는 사회 동영상 수업 들어야 하니까 채원이한테 같이 듣자고 해야겠다. 같은 시간에 들으면 나중에 같이 공부하기도 좋으니까. 채원! 나 한 시 반부터 사회 구 차시 동영상 들을 건데 같이 듣자.
같은 시간에?
응.
좋아. 이따가 끝나고 그러면, 어, 또 통화해.
오케이, 오케이.
용암 동굴은 용암이 지표면을 덮고 흐를 때 표면이 먼저 굳고 안쪽은 용암이 빠져나가 동굴 모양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용암 동굴이라고 하거든요.
채원아, 너 수업 다 들었어?
응.
너 목소리 들어보니까 내 맘이랑 똑같구나.
너도?
음. 놀러 가고 싶다.
놀러 가고 싶다.
우리나라의 자연경관이 이렇게 이쁜 거였다.
나는 해외도 가고 싶어. 커서 돈 벌면 맨날 여행 다닐 거야.
같이 가. 꼭.
처음에 해야 하는 거는 모든 여행지도 만들기래.
아하! 오늘 수업 시간 때 여행한 경험을 영어로 말하는 법을 배웠잖아. 우리 그거 떠올리면서 영어로 한번 말해보자.
자, 그럼 이제부터 영어로만 대화하기. 오케이?
오케이.
I am went to 부산.
오, 부산. 오, good.
어, I went to 할머니 집, 아니, grandmother home.
<laughs>
<laughs>
진짜 웃긴다.
에이, 몰라. I don't know, but I'm happy.
Me too, me too.
한 번 더 해보자. 이번엔 사전 찾아봐도 되는 거임?
오케이.
오케이.
아, 한참 떠들었네. 재밌었다. 이제 누워볼까?
자, 여러분, 저희가 경주 황리단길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경주 황리단길에서 젠트리피케이션에 대해서 스쿨포유 고등학교 사회교사 양.
뭐 보냐?
문화일서지.
뭐? 뭔 싸지?
아, 스쿨포유가 알려주는 써먹기 좋은 지식. 스쿨포유 유튜브 영상이야. 다시 보니까 또 재밌네. 아, 경주 가고 싶다. 친구들이랑 가야지.
경주 좋지. 막 불국사, 석굴암. 응. 근데 넌 친구가 없잖아.
뭐래, 나 오늘 하루 종일 친구들이랑 놀았거든?
내가 네 집에만 있는 걸 봤는데 어디서 거짓말하냐. 아주 그냥.
꼭 직접 만나야지만 친구는 아니잖아. 맘대로 생각해.
아유, 없으면 없다고 그냥 솔직히 얘기하지. 아유.
네가 없잖아.
응, 있거든. 난 너보다 많아.
내가 더 많아? 온라인 학습 환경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친구들을 사귈 수 있어요. 함께 공부하고 이야기하고 영상도 같이 보며 학습 내용을 공유하다 보면 어느새 친구들끼리 좀 더 친해지고 끈끈해지는 그런 사이가 될 거예요. 특히 모둠 학습을 할 때 친구들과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져요. 친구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고 공유하다 보면 서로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겠죠? 자신의 주장만을 고집하지 않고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자세를 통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다 보면 깊은 우정을 쌓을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도 스마트하게 공부하자고요. 스쿨포유와 함께.